방정식의 한 허근이 z일 때 z의 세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한 상수 a를 구하래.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 건데, 첫 번째는 뭘 갖고 풀 거냐면 켤레복소수의 성질 갖고 풀 거야. 켤레복소수의 성질. 자, 우선 x의 제곱 마이너스 5ax 플러스 7a는 0의 한 허근이 z란 얘기는 또 다른 허근도 z의 켤레도 얘의 허근이 얘의 근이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우선은 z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5a이고 두 근의 곱은 얼마다? 7a다. 여기까지 한 거지. 그치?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어디서 많이 막혔냐면 z의 세제곱이 실수가 된다라는 말에서 많이 막힌 거야. 이걸 세제곱으로 해야 되나? 라고 한 건데, 이런 거지. 복소수가 실수라면 이 z의 세제곱에 켤레를 해주더라도 두 복소수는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Z세제곱이 실수이기 때문에 켤레라고 하는 건 허수부의 부호만 바꾸는 거잖아. 그러니까 켤레를 시켜놓더라도 항상 같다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못하는 거야, 얘들아. 오케이? 자, 그러면 z의 세제곱 마이너스 z의 켤레 세제곱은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z 마이너스 z의 켤레. 맞아요? 그 다음에 z의 제곱 더하기 z 곱하기 z의 켤레 더하기 z 켤레의 제곱은 0. 얘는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맞아요? 허근이기 때문에 z하고 z의 켤레는 절대 같을 수는 없어. 그치? Z의 세제곱이 실수란 얘기야. Z의 세제곱이 실수이기 때문에 z 켤레의 세제곱도 실수인 거고, 그럼 두 수는 어떻다? 같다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와서 인수분해하고 얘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z의 제곱 더하기 z 곱하기 z의 켤레, z의 켤레의 제곱이 0이다. 그럼 곱셈 공식 변환해서 z 플러스 z의 켤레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z, z 켤레 빼준 게 0이다. 이제 해도 되나? 그럼 이제 갖다 넣는 거야. Z 플러스 z의 제곱 얼마였어? 5a니까 125 맞나? 아니지. 제곱이니까 25 25a의 제곱 마이너스 7a는 0. A로 묶으면 25a 마이너스 7은 0. A가 0이 안 돼. 왜? A가 0이면 x의 제곱은 0이니까 얘는 실근 같거든. 그래서 결국 a는 얼마다? 25분의 7이다 라고 풀 수 있다라는 얘기야. 이게 첫 번째 형태. 오케이? 자, 두 번째 형태는 어떤 걸 얘기를 할 거냐면 얘들아, 뒤에서 여러 가지 방정식 배운 사람 알겠지만 x의 세제곱은 1이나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형태가 되어 있을 때 넘어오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 여기는 x의 세제곱 플러스 1은 0이거든? 그럼 x 마이너스 1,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여기는 x 플러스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그럼 이런 형태들은 그러면 얘네들이 무조건 허근 갖는다는 거지, 이쪽이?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착안을 해서 혹시 만약에 x의 세제곱은 어떤 a의 세제곱의 형태, 선생님 꼭 오른쪽에 들어가는 이게 꼭 세제곱수여야 되나요? 세제곱수 아니어도 상관은 없는데 아직은 너네들이 어떠한 수원에서 거듭제곱근이라는 걸 배우기 전에는 아마 이런 문제들은 거의 다가 세제곱 형태의 자연수가 들어갈 거야. 아니, 자연수라고 하면 안 되지. 정수가 들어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자, 이쪽 인수분해 해보면은 넘어오면 결국 x-a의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의 제곱은 0이거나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면 x 플러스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의 제곱은 0의 형태가 될 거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선 실근 같고 이쪽 두 군데에서는 무조건 뭐 같겠어? 허근 갖는 거야. 그러니까 걔네들은 세제곱하면 무조건 뭐 되는 형태야? 실수가 되는 형태인 거야. 맞아요? 아니, 여기서 여기에 있는 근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는 분명히 허근 나올 건데 그 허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항상 실수 나온다고 얘들아. 그러다 보니까 특징이 여기하고 여기가 서로 어떤 형태야? 앞에 여기는 풀마지만 x 앞에 개수를 제곱한 게 뒤에 있는 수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도 앞에 x 앞에 있는 개수 마이너스 관계없이 5 a의 전체의 제곱이 7a하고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25a제곱 마이너스 7a는 0이니까 a로 묶으면 25a 마이너스 7은 0. 그래서 a는 25분의 7 같은 결과 나오겠다라는 거지. 1번, 2번 두 가지 다 알고 있으란 얘기야. 이해합니까?